안수길. 1911년 11월 3일에서 1977년 4월 18일. 민족의 수난과 항일투쟁사를 사실적으로 묘사하여 민족문학의 큰 수확으로 평가받은 거작 북간도를 쓴 소설가. 호남석. 함남 함흥 출생. 1922년 간도로 이주하여 간도 중앙학교를 졸업하였다. 함흥고보 2학년 때 맹휴를 주동하여 자퇴, 상경하여 경신학교에 편입했으나 광주 학생운동의 여파로 일어난 학생운동에 앞장섰다가 일경에 체포되어 또다시 퇴학당하여 일본으로 건너갔다. 1931년 와세다 조도전대학 고등사범부에 입학했으나 곧 중퇴하고 귀국하였다. 1935년에 단편 적십자병원장이 조선문단에 당선되면서 작가 활동을 시작, 1936년에 간도일보에 입사하여 그 후 광복 때까지 간도에 머물면서 작품 활동을 했다. 1940년에 중편 벼, 단편 사오실 새벽 등 재만 한국인의 생활상을 그린 작품들을 발표하고 1944년에 장편 북향보를 만선일보에 연재한 후 광복을 맞았다. 흥남으로 돌아와 요양생활을 하다가 공산확정을 피하여 1948년에 월남, 그 후 교직에 종사하면서 창작활동에 전념했다. 1949년에 단편 여수 풍속 등을 잇따라 발표했고 1953년에는 제3인간형을 발표하여 화제를 모았다. 그 후 계속 도청도설 배신 등의 단편을 발표하다가 1959년에 거작 북간도를 사성계지에 발표하기 시작, 1967년에 완성했다. 이한복 일가의 4대에 걸친 가족사를 통해 민족의 수난과 항일투쟁사를 사실적으로 묘사한 이 5부작은 민족문학의 큰 수확으로 평가되고 있다.